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반갑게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요즘 일상 속에서 지치고 힘든 순간들이 많으시죠? 바로 그럴 때 우리 마음을 단번에 환하게 만들어주는 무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트롯챔피언 이피 칠십육에서 펼쳐진 김태연의 무대, 그리고 그 안에서 울려 퍼진 노래 앵콜이었습니다. 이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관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음악이 흐르면서 김태연 특유의 맑고 힘 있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집중했지요. 우리 인생 다시 한번 앵콜이라는 첫 소절에서부터 이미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노래가 이어질수록 어느새 객석 여기저기서 눈시울이 붉어지는 장면이 보였습니다. 가사 속에는 수없이 많은 일들이 지나가 버렸다는 회한, 그리고 앞으로 남은 시간조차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현실적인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직 늦지 않았다. 우리는 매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가 진하게 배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객석에서 웃음과 눈물이 동시에 터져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속으로는 그래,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지라는 작은 다짐을 했기 때문이겠죠. 특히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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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될 때 이 노래를 불러요라는 대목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울려 퍼진 게 아니라 마치 각자의 인생의 작은 배경음악처럼 스며든 것 같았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어떤 팬은 아니, 내 인생에도 진짜 앵콜 버튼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며 친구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또 다른 관객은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크게 흔들며 함께 따라 불렀지요. 무대와 객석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태연은 노래를 부르면서도 특유의 밝은 표정과 여유 있는 무대 매너로 분위기를 한층 더 업시켰습니다. 가사만 보면 조금은 애잔하고 감동적인 메시지인데 그녀의 웃음과 눈빛 덕분에 무대가 무겁지 않고 오히려 힘을 북돋아주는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이게 바로 김태연만의 매력 아닐까요? 슬픔을 노래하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희망을 이야기하면서도 관객과 눈을 맞추며 손을 흔드는 따뜻함. 노래가 후반부로 향하자 객석에서는 앵콜, 앵콜 을 외치며 함께 호흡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원래 앵콜은 공연이 끝난 뒤 관객이 외치는 말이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가사 속 앵콜이 현실의 앵콜과 겹쳐져서 더욱 재미있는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관객들이 노래의 일부가 된 것처럼 무대 위와 아래가 경계 없이 하나로 이어진 순간이었죠. 또한 이 노래의 메시지는 단순히 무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지만 그때의 이 노래처럼 아직도 늦지 않았다, 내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다면 아마도 인생이 조금은 가볍고 유쾌해지지 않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다시 시작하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앵콜하고 싶다든지, 운동을 앵콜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사랑을 앵콜하고 싶다든지 말이죠. 노래가 끝나자 객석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박수 소리와 함성이 교차하고 어떤 팬은 이건 진짜 내 인생 노래다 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김태연 역시 두 손을 모아 감사 인사를 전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에 또 한 번 심장이 녹아내린 팬들이 많았을 겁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일상에도 앵콜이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아침에 알람을 껐는데 다시 눌러보고 싶은 앵콜, 다이어트 중인데 치킨을 보고 흔들리는 앵콜, 헤어진 연인을 떠올리며 눈물이 날 때 다시 잡아보고 싶은 앵콜. 물론 모든 게 앵콜 된다고 좋은 건 아니겠지만 가끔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무대를 통해 김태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괜찮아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라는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속에는 따뜻한 웃음과 유쾌한 에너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트롯 무대가 가진 특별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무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만약 여러분의 인생에 진짜 앵콜 버튼이 있다면 언제, 어디서 눌러보고 싶으신가요? 혹시 지금 당장 떠오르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앵콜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웃음과 음악이 함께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